이번 화이트스콜 폭도 광장폭입니다. 어, 이번에는 블루에서 쌍문 앞에서 광장 들어오는 것을 보고 있거나 이럴 경우 적이 들어오는 게 보이면은 쌍문 안쪽으로 교전을 하다가 쌍문 안으로 빠지거나 항방으로 들어가는 적을 보기 위해서 쌍문 앞쪽 건너편으로 이렇게 숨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쪽에서 적을 보는 경우가 있는데 어, 이쪽으로 들어오면 적이 내가 이쪽으로 빠진 걸 알게 되겠죠. 그러면 이제 위폭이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쪽으로 이렇게 위폭이 오는 경우가 있는데 그러면 내, 내가 데미지를 입거나 죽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이미 이쪽으로 빠지면서 적들이 오는 걸 알기 때문에 적들이 폭을 던지기 전에 내가 먼저 폭을 던지는 방법입니다. 어, 쌍, 쌍문 앞쪽 이쪽 구석에 와서요. 이 구석에 와서 여기 보이는 이 다리 기둥이 있는데 이 기둥보다 오른쪽, 그러니까 한 에임 정도 더 떨어집니다. 여기 하얀색 줄이 있는데 한 에임 떨어져서 이 줄 위로 올리면 됩니다. 그런데 이게 랭크전 가면 없어요. 그래서 그냥 올리신 다음에 한 에임 정도 띄워가지고 에임을 잡습니다. 위치를 잡고 그냥 던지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박스에 있는 적이 죽게 됩니다. 구석에 와서 에임 맞추고, 자, 아, 요 아랫줄 여기 던지시면 안 돼요. 위에 있는 진한 줄 있죠? 그 위에 있는 진한 줄에다, 줄에서 오른쪽으로 에임 가서 던지시면 됩니다. 이렇게 던지면 적이 죽습니다. 자, 그리고 다리 이 기둥보다 한 에임을 떨어지라고 하는 게 왜 그러냐면은 이 기둥에 던지면 어, 던지는 각에 따라 다, 약간 다르긴 한데 대부분 저기 박스에 걸려요. 이 박스에 걸려서 적이 다 죽지 않습니다. 그래서 올려서 에임 맞, 줄 맞추시고 에임 옆으로 가서 그냥 바로 던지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적이 죽습니다. 어, 그 제일 아래에 있는 줄, 이 줄 있죠? 이 줄. 이 줄 말고 그 위에 있는 줄은 다 상관없습니다. 던져보니까 그 위에 있는 줄은 어디든지 상관없고 그 위로 아무데나 올리도 상관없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떨어져서 적이 죽게 됩니다. 그래서 제일 아래 첫 번째 주의할 게 여기 보시는 제일 아래 이 줄에 던지면은 여기 걸립니다. 그래서 어 좀 편하게 볼 수 있는 줄이 이 줄이니까 이 줄 위로 올리시면 되고 기둥에서 한 에임 떨어져서 한 에임 떨어져서 그냥 던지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날아가서 적이 죽게 됩니다.